어, 새해도 벌써 십육 일, 일월 십육 일이에요. 시간이 참 빨리 지나죠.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꾸 세상이 조금 이상해져요. 세상이 교회에게 자꾸 가난해지기를 요구하죠. 교회가 커진다거나 화려해진다거나 부유해지면 막 비난합니다. 교회가 가난해지기를 요구하고 가난이 미덕인 것처럼 자꾸 우리를 속이려고 하죠. 그러면서 교회가 가난해지면 사람들은 그 교회를 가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가난한 교회는 가지 않으면서 또 교회는 가난해지기를 요구하는 거죠. 하나님은 풍성한 하나님입니다. 그 속으면 안 돼요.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복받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복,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영적인 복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잖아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이 땅에서 주어지는 복이 있는 거죠. 그 복을 우리는 소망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기복신앙은 경계해야 됩니다. 기복신앙이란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거죠. 하나님이 중요한 게 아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좀 복을 받아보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그런 거죠. 모든 것을 복과 연결하는 거죠. 오늘 새벽 예배 했으니까 복이 오고, 기도했으니까 복이 오고, 성경 읽었으니까 복이 오고, 교회 나왔으니까 복이 오고, 예배 드렸으니까 복이 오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 했으니까 복이 복이 목적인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수단이요 방법이 되는 거죠. 그걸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좋은 것들을 예비해 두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들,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는 거죠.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하나님은 모르겠고 나한테 복이나 주셨으면 좋겠다. 기복신앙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높이고 주의 일에 힘쓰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복이 또 우리에게 찾아오고 그걸 우리는 소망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복을 받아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우리에게는 있어요. 그걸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일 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이렇게 돼 있죠. 어, 세 가지로, 오늘 보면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은혜를 베푸소서, 복을 주소서, 얼굴빛을 비추소서.
세 개인가요? 은혜를 베푸소서, 복을 주소서, 얼굴빛을 비추소서, 이 세 가지 기도가 돼 있죠. 이 복을 주시고 복을 주소서라는 이 단어가 그런 거예요. 높은 자가 높은 자에게 쓰일 때가 있고 낮은 자에게 쓰일 때가 있어요. 낮은 자에게 쓰이면 무슨 말이냐면 무릎을 꿇다 찬양하다 그런 거. 근데 높은 자가 이 단어를 쓰면 복을 주다 축복하다 그런 말이 되는 거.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서 우리가 낮은 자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복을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못 주잖아요. 그러니까 낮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이 단어를 쓸 때는 무릎을 꿇다 찬양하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찬양인 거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찬양하는 거죠. 그러면 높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얼굴빛을 비추사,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사람을 쳐다볼 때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탁 와서 그러면 우리가 환한 모습으로 웃으면서 반갑게 그 사람을 쳐다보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얼굴을 찡그리고 진짜 그 꼴보기 싫은 사람 왔다고 그냥 탁 얼굴빛이 변해갖고 쳐다보는 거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얼굴빛을 비추사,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환하게 봐달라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 저 좀 예쁘게 봐주세요, 그런 표현이죠. 나를 볼 때에 예쁜 사람 쳐다보듯이 하나님이 환하게 나를 좀 봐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 베풀어 주세요. 나에게 복을 주세요. 나를 좀 예쁘게 봐주세요. 이제 이런 기도인 거죠. 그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그리고 그 결과 또 어떻게 되냐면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가 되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생겨나며 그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거죠. 이 복음이 증거되고 어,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나를 어떻게 해달라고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나에게 얼굴빛을 비춰주십시오 하는 거죠. 아, 하나님 나도 그동안 어렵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좀 떵떵거리고 좀 살아보게 하나님 나에게 좀 복을 주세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셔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도가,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걸 위해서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이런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탐심을 경계해야 되죠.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탐심을 경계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 물질의 세상을 사는 동안 물질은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리고 물질은 엄청 유용하게 사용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 물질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더, 더 힘있게 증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걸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선교 현장에 가면요, 물질의 힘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알게 돼요. 물질 속에 복음을 담아주는 거죠. 맨손으로 간 것과 물질을 가지고 간 것은 다릅니다. 제가 부교육자 할 때에 선교부를 맡아가지고 그 중고등부 아이들을 데리고 필리핀 선교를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선교사님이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팀을 방문할 때에 다른 팀도 같이 그 선교지에 온 거예요. 선교지에 같은 날짜에 두 팀이 온 거죠. 우리는 중고등부 아이들을 데리고 갔고 그쪽은 의료 선교팀이 온 거예요. 의료 선교팀이 가면요, 막 사람들이 엄청나게 모입니다. 북적북적 모여요. 그 열악한 필리핀에 한국에서 의사들이 왔다고 그러니까 그냥 애기 들쳐 업고 뭐 다 나와가지고 줄 서가지고 있어요. 그럼 우리 팀은요, 쳐다도 안 봅니다. 선교, 선교사님도 우리는 쳐다도 안 봐. 선교사님 의료팀 데리고 수발하고 다니기 바쁘지, 우리 팀은 그냥 천덕꾸러기예요. 그 선교팀, 그 의료팀 하는 데 가서 우리가 뒤치다꺼리나 좀 해줄까? 아니면 멀뚱멀뚱 서 있고 그러는 거지. 선교사님이 두 개로 나눠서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다른 거죠. 뭐 우리 아이들 고작 해봐야 찬양 율동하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면서 예수님 증거하는 것보다 아, 그 의료팀이 와가지고 그러면서 복음 증거하면 엄청난 힘이 있는 거예요. 이게 차원이 다른 거죠. 우리는 살면서 거의 모두가요, 가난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난에서 벗어나기를 소망하죠. 우리의 부모님들이 그랬죠. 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축복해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개인과 가정의 행복과 평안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축복해달라고 기도한 거죠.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니에요. 어, 우리가 가난에서 벗어나기를, 나와 가족이 좀 더 여유롭게 살 수 있기를 하나님 이걸 위해서 축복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거기에 머무르면 안 되죠. 거기에서 한 걸음 더 전진해야 돼요. 이제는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받기를 소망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주신 나의 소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를, 그걸 소원하는 거죠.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요, 기도인 거죠.
저와 여러분의 기도도 이렇게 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고 얼굴빛을 비춰주셔서 나를 통해 주님의 복음이 온 땅에 힘있게 전파되게 하시고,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해 주십시오. 이것을 이에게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변절하지 말고 화장실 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 다르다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는 주의 복음을 위해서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그래놓고 실제로 하나님이 복을 주면 낼름 입 닦아버리고 그러면 안 되고, 정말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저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를 좀 예쁘게 봐주십시오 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육 절에요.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땅이 소산을 내어 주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 하늘에서 떨어졌다 이게 아니에요. 땅에서 소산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내 삶의 현장에서 내가 현재 살아가는 나의 삶의 현장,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리는 그곳에서부터 소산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땅이 내가 소산을 거두려고 막 애쓴, 애써서 소산이 나온 것이 아니라 땅이 소산을 내줬다 하는 거죠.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를 써도 그 땅이 소산을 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나는 열심히 밭을 가꾸고 이랑을 파고 거기에 잡초도 제거하고 물을 대고 씨를 뿌렸어요. 그런데 땅이 싹이 나도록 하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내가 열심히 해놓고 그 다음부터는 기다리는 것밖에 없잖아요. 땅이 소산을 내줘야 하는 거죠. 땅을 의인, 의인화 시켰어요. 땅이 하는 일이 여러분 소산을 내주는 일이에요. 우리가 씨를 뿌리면 땅이 거기에 생명과 에너지를 공급해가지고 거기에서부터 싹 싹이 트게 자라나게 하고 또 계속해서 이 영양분과 에너지를 공급해서 결국에 열매 맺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게 땅이 하는 일이죠. 그러니 그 땅이 소산을 탁 움켜쥐고 안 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땅이 탁 움켜쥐고 있다가 어, 저 사람은 좀 가져가도 돼 싶으면 내준다 이 말이에요. 땅이 소산을 내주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사람. 그 사람에게 땅이 소산을 내준다는 거죠. 시편 일 편에서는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했죠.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하면서 오직 여호와의 말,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냥 말씀을 읽는다는 의미가 아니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자죠. 그랬더니 그 사람의 그 다음 말씀에 어떻게 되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러죠. 그 때를 따라서 땅이 소산을 준다 그런 말이에요. 때를 따라서 땅이 소산을 내는 거죠.
신약에 오면 예수님께서 이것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네가 어떻게든 획득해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구하지 말라. 이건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하늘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지 다 아신다. 하나님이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지 않느냐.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라. 그러면 하나님이 다 더하여 주신다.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게 해준다. 땅이 소산을 내게 해준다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새해에요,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소망하고 그 복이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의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에게 은혜 베푸시고 복 주시라고, 하늘, 하나님 나를 좀 예쁘게 봐주시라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겠나이다. 우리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보시고 땅이 소산을 내도록 하시는 은혜와 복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복 주셔서 지금껏 살았습니다. 주님, 이제는 주님이 주신 복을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고 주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셔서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증거되고 더 확장되고 힘있게 전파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주님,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